2004년 중국의 외딴 마을에서 발해 황실의 무덤이 발견됩니다. 하지만 이 사실은 21년간 철저히 감춰졌습니다. 바로 지린성 용두산, 발해 문왕의 효의황후와 간왕의 순목황후의 무덤이었죠. 그런데 중국은 발굴 보고조차 숨겼습니다. 2025년 드디어 공개된 발굴 보고서, 그 안에 황후라는 글자가 등장했습니다. 발해가 스스로를 황제국으로 인식한 증거였습니다. 왕족이 쓰던 칠기 화장품 보관함과 금관 장식까지 이 무덤은 고구려의 문화 전통을 그대로 이어받고 있었습니다. 특히 순목황후의 무덤은 고구려식 구조로 지어졌고 금제 관장식은 고구려 조우관과 똑같은 형태였습니다. 결론은 분명합니다. 발해는 중국의 변방국이 아닌 고구려의 후예이자 당당한 황제국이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면 채널에서 동영상으로 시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